같은 성형외과 같은 원장님한테 했는데 왜 결과물이 다를까? 첫 번째, 본체가 다르다. 그 예시로 저의 네 번째 코 수술 병원이 고딩 동창 남사친 성형 후에 코 모양을 보고 결과물이 마음에 들어서 소개를 받아서 간 성형외과인데요. 결과물이 콧구멍이 너무 많이 보이는 피노키오 코가 되어서 전체적인 얼굴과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주변의 모든 어른들이 다 코 낮추라고 빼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어요. 남사친이 고딩 동창이니까 before를 워낙 잘 아는데 코도 되게 크고 피부 두께도 두꺼워서 나보다는 어려운 코인 것 같은데 얄쌍하게 되게 잘 나왔길래 당연히 나는 그 친구보다는 쉬운 코니까 더 예쁘게 만들어지겠지 하고 의사도 아니면서 혼자 판단을 한 거죠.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부끄럽네요. 수술 한번 해보지 않았는데 걔 코가 쉬운지 내 코가 쉬운 건지 제가 뭘 알겠어요. 그 친구는 이미 그 결과물이 나오기 좋은 본체를 갖고 있었던 거죠. 두 번째, 사후관리. 수술만 끝나면 완성되었다 생각하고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그 기간 경과 볼 때를 중요하게 생각 않고 관리를 굉장히 소홀하게 하는 경향이 있죠. 예를 들면 흡연을 한다든지 조심하지 않는 환자들이 많으니까요. 저도 사실 예전에 사후관리의 그 중요성을 못 느꼈어요. 근데 성형은 수술 50%, 후 관리 50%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원장님이 아무리 예쁘게 만들어놔도 환자가 조심하거나 신경 쓰지 않으면 100 가져갈 수 있는 것도 80, 70밖에 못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. 세 번째, 태도. 제 코처럼 되고 싶다고 병원 알려달라 해서 같은 성형외과 같은 원장님께 코 성형을 받은 지인들이 많아요. 성형 후에 실시간으로 저한테 연락을 하면서 모든 것을 상담하고 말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요. 아니, 같은 원장님한테 수술 받은 건데 나는 분명 마찰이 없었는데 왜 친구들은 다르지? 왜 친구들은 원장님으로부터 받는 피드백과 관리가 다른 거지? 좀 곰곰이 생각을 하고 따져봤는데 내린 결론은 원장님을 존중하는 태도로 대했는지 여부였어요. 이게 굽신거리라는 게 아니에요. 이건 비단 원장님뿐만이 아니고 어떤 상대를 대할 때든 본인이 존중을 받고 싶으면 본인 또한 상대를 존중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남녀 불문하고 돈 냈다고 내가 갑이야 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중하게 대하는 태도가 필요하고, 그러려면 병원 입구를 딱 들어서는 순간부터 감정을 다 빼고 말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최적의 해결 방법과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니까요. 감정을 배제하고 똑부러지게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미리 알아보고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할 테고요. 같은 병원 같은 원장님한테 성형했는데 결과물이 다른 이유 파트 1 다뤄봤어요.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피드백과 조언으로 도움드리고 싶어요. 저도 사실 제가 구독자분들하고 소통하는 게 좋고 조금이라도 도움 된다면 저도 뿌듯하고 보람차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주세요.